우와! 우와! 어떡해! 너무 예쁘다. 어머머. 아, 너무 행복해. 다나, 우리 단이 크리스마스 옷. 이거 다 선물. 우와! 아, 예쁘다. 우와, 다나 예쁘다. 다나 너무 예쁘다. 우리 단이 예쁘겠다. 어머, 너무 조그만가? 단이 써볼까? 단이 써보자. 너무 예뻐요. 이건 선물. 친한 언니 애기 거. 하나. 아이 귀여워. 다나 어떡해. 이거 이번 겨울에 잠깐 쓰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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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작은가 다나? 어떡해. 한 사이즈 큰 게 있어야 되나 봐. 어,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다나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지 이거? <laughs> 다나 어떡해 이거? 엄마 찾아볼게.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조그마니까 얘가 안 하려고 해요. 어이 귀여워라. 이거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우리 단 이건 맞겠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아 다행이다. 그리고 뜯어볼까 얘네도? 아이 귀여워라. 아 귀여워라. 어떡해. 우와 속치마도 이래요. 너무 귀여워. 센스. 아 귀여워라. 이거는 남자 애기 거. 이거는 아 너무 예쁘. 이거 완전 실물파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 어떡해. 이거, 이거랑 이거를 입을 남자 애기랑 남매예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단이가 막 이제 손으로 막 잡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자기 손에 제 바지가 걸리니까 바지를 계속 막 잡고 노, 노는데 카메라 켜니까 안 해요. <laughs> 엄마는 커피 먹지요. 이거 먹는 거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우리 단이가요, 네 시간 반 만에 만만에 먹었는데요, 백오십밖에 안 먹었어요. 백오십도 겨우 먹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단이가요, 세상 사람들 분유를 너무 안 먹고 손만 먹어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돼요? 단이 떼찌떼찌 해야 되나요? 단이 이놈 해야 되나요? 우리 단이 머리 길면 이렇게 되나? <laughs> 파닥파닥 파닥파닥. 얼마나 힘들었는데 단이가. 힘든 거 말하는 거야 엄마한테? 또 뒤집고 싶어 단이? 너 또 뒤집으면 아직 힘들어서 또 못해. 좀 쉬어야 돼. 아이고, 소리 지르지 말고. 그러면은 단이가 스스로 해봐. 엄마가 요, 요만큼만 도와줄 테니까 단이가 스스로 해볼래? 싫어? 싫어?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laughs> 단아 왜 안 자? 어? 잠이 다 깨버렸어? <laughs> 그랬어, 단이가? 곰돌이랑 놀고 있었어, 단이. 어, 곰돌이랑 놀았어? 아예 잠이 다 깼네, 우리 단이. 잘 잤어? 너 이십 분밖에 안 잤어. 어, 아, 잠이 안 와? 곰돌아, 안녕, 잘 잤니? 해봐. 너 덕분에 난 잘 잤어. 이렇게 해봐. 곰돌이 안아줘, 다나. <laughs> 곰돌이 안아줘, 다나. <laughs> 곰돌이 안아줘봐. 아이고, 곰돌이 인사했어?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단이 집에 떴지. 이거 단이 주제곡이야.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단이 집에 떴지. <laughs> 이거 단이 노래야 이제 알겠지? 단이 집에 떴지. <laughs> 단이 집에 떴지. 우와, 우리 단이가 여기에 손을 꼈어요. 못, 못 나오는 중. <laughs> 어떻게 된 일이야, 다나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안 벗겨져. 다나 어떻게 벗었어? 우리 단이 천재다, 천재. 엄마, 엄마가 껴줘 볼까, 이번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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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귀여워? 귀염딱지.
아이고, 잘 먹네, 이제?
응.
잘 먹어? <laughs>
넘겼나?
넘겼어?
너 물고 있는 것 같은데?
물고 있으면 안 되는데 훅 나와가지고.
줘봐.
꿀떡했나?
꿀떡 했어, 다니?
<laughs> 그랬어.
어이구, 어이, 잘하네.
너무 많이 남았네.
주사보다 낫지? 주사 아팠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얘 너무 어려워.
잘했어, 너무 아팠어. 엄마, 아이고, 이뻐라. 잘했어. 열 안 나면 좋겠다.
음, 그래. 하나 울렁한다. 울렁.
꼴랑. 엄마가 핸드폰 못 찍어? 어, 서러워.
아빠 빨리 갈게요.
어, 괜찮아, 괜찮아.
서럽지. 또 내려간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어, 나랑 똑같이 생겼어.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단이 집에 떴지. <laughs> 손수건.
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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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산. 수건을 주세요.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단이 집에 떴지. 아이고 우리 애기. 아 예뻐.
잘 잤어?
단이 코 잤어?
잘 코 잤어?
단이가 코 하고 잤어?
<laughs>
단이가 코 하고 잤어? 제 주변에 장애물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저 아토판 뭐야? <laughs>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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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음, 잡고 싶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짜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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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 귀여워.
까꿍.
좋아, 다니? 이게 너무 재밌어?
재밌지, 하나. 다니 벌따구, 다니 벌따구, 다니 벌따구, 벌따구, 다니 벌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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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 벌따구. 잘 잤던가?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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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저 마사지 들어가요. 아침 마사지.
아침 마사지요. 아침 마사지.
아이고, 좋아라.
그렇게 웃어? 기분 좋아? 이거 누구야, 다나? 어디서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있지? 음, 다나한테 너무 봤다, 여보야.
<laughs> 다니가 코 하고 잤어? 다니가 코 하고 잤어? 이 뭐야? 이 뭐냐고? 앞장구씨. 아이고. 무슨 소리를 그렇게 내는 거야? 오, 애기 그랬죠? 어, 이모들 놀러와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 아, 어, 이모들 고마워요 하는 거야? 이모들, 어, 다니 보러 와줘서 고마워요. 그러는 거야? 다니 그렇게 하는 거야? 이모들 조심히 가요 해봐.
다음에 또 와요.
해봐봐.
다나 다음에 또 와요 해봐.
소리 안 질러? 너 왜 엄마가 카메라 켜니까 소리 안 질러?
<laughs>
엄마랑 아빠랑 어디 가요?
에그 에그. 엄마랑 아빠랑 어디가 우리 지금?
다나, 낙엽이 다 떨어졌어요.
벌써 낙엽이 다 떨어졌다, 다나.
겨울이 오는 거야, 다나. 겨울. 아이, 예뻐라.
아빠랑 눈사람 만들자, 다나. 눈사람 만들자.
까꿍 해봐.
다나, 까꿍. 다나, 다나 까꿍, 까꿍.
까꿍.
음.
어, 그거 먹자, 오빠. 다나, 아이 좋아? 어? 야, 아이 좋냐고. 야, 너 왜 이렇게 시크한 척해 또 갑자기? 얼굴 빨개졌어, 다니. <laughs> 좋다고 했잖아요. 이런 거야? 좋다고 했잖아요. <laughs> 아이고 좋아? 다니 아이 좋아요? 다니 놀아 친구들.
아이, 귀여워. 아니, 엄마 보지 말고 놀아.
왜 몰라해? <laughs> 단이 왜? 어? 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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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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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단이 왜 그래? 아, 귀여워. 아, 조금 살아왔어, 뭔가가? 아이고, 이 삐죽삐죽하고, 아이고.
야, 천사야, 잘 잤니? 어, 잘 잤어, 단이가. 어, 잘 잤네. 아, 예뻐라. 엄마 이렇게 잘 먹으니까 엄마 기분이 좋잖아. 맘마 잘 먹어야지, 다나, 맞지? <laughs> 엄마 잘 먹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재밌어? <laughs> 뭐가 재밌어? 뭐가 재밌어? 단이 이나, 이, 이, 이나나 확인하는 게 재밌어? 맞아? <laughs> 뭐가 재밌어? <laughs> 단이 좋아요. 어, 그러다 또 딸꾹질 하려고? 아이고. 엄마가 이렇게 보내. <laughs> 그게 재밌어? 엄마가 이렇게 보낸 게 재밌어? 웃겨, 너무 웃겨. <laughs> 좋아요, 우리 단이 좋아요. 오, 우리 단이 잘한다. 잘해요. 어? 이마가 어쩜 이렇게 볼록해, 우리 단이 이마가? 어, 우와. 이 귀염둥이 누구야? 이 귀염딱지 누구예요? 어, 단이야? 저예요, 저. 이거 코야 봐, 다나 코야. 우리 단이 보세요. 오잉?
다나. 에? 잘 앉아있는다. 잘 앉아있어, 애기. 목도 별로 안 흔들리고. 그치? 어이구. 아이, 예뻐라. 앞에 거 누르면서 놀아봐, 다나. 우리 집 돌고래가 나타났어요, 우리 집에. 우리 집 돌고래가 매일매일 나와요. <laughs> 어이구, 엄마한테 와봐. 다니 일로 와보세요. 네, 일로 와보세요. 꼭 옮겨줄까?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 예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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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다니 물고기예요?